네, 이남룡의 힐링 포트폴리오 시간입니다. 포트폴리오를 어떤 종목군들로 구성을 해야 하는지 자세한 도움 말씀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오늘 이 시간 삼성증권 투자정보팀의 이남룡 연구위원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일단 시장은 2050선에서 계속해서 쉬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 시간에 출연을 해주셔서 조정 시의 매수 전략을 주셨는데 사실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최근에 현물 시장은 물론이고 펀드 환매 물량도 계속 내놓고 있고 코덱스 또 인버스에 많이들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랠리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가지고 계신가요? 환경 어떻게 보세요?
네, 일단 현 시장을 좀 간단하게 정리하면 그 전형적인 대세 상승장, 지난 5월 그 말이죠. 1780부터 이제 상승을 시작했는데, 저희는 전형적인 대세 상승장의 사이클을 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최근 들어서 이제 보이고 있는 조정은 가격 조정보다는 기간 조정, 그래서 전형적인 대세 상승장의 이제 기간 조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지금 이제 글로벌리하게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은 미국이 양적 완화 테이퍼링 실시를 언제 할 것이냐가 이제 5월, 6월 우리 시장에 어떤 큰 충격을 줬었는데요. 지금 미국의 어떤 상황으로 봐서는 뭐 올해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빨라야 내년 3월, 조금 늦어지면 내년 6월까지도 늦춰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그 대세 상승을 이끌고 있는 외국인 주도의 어떤 유동성 랠리는 당분간 지속될 것이다라고 저희들은 판단을 하고 있고요. 다만 이제 기간 조정, 대세 상승장 속에서도 조정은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가격, 그러니까 인덱스 조정이 아닌 개별 종목단의 이제 가격 조정이 좀 나오고 그런 것들이 1, 2주 정도의 기간 조정으로 나타나는데 이 이제 그런 기간 조정을 활용을 해서 주도주들이 차익 매물을 받으면서 좀 그 가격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 기존에 이제 주도주 편입을 못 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좀 주도주에 대한 비중 확대 기회로 삼으시는 전략을 제시를 해드립니다.
대세 상승장 상당히 긍정적으로 전망을 해주시면서 여전히 비중 조정을 하면서 비중 확대 전략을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 비중 확대에 나설 수 있는 종목은 어떤 게 있다고 보세요?
네, 지금 오늘 뭐 시장에서 좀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은 세 종목 정도입니다. 일단 가격 조정을 좀 받고 있는 종목들인데요. 개별 모멘텀을 좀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서는 지금 현대차그룹이 이제 현대제철하고 현대하이스코의 어떤 그 사업 부분 합병 이슈가 나오면서 이제 지배구조 이슈가 게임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가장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고 있는 게 현대글로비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그 유럽계 또는 미국계 외국인들이 소위 한국 시장에서 PBR 기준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마지막 이제 업종 어디로 보고 있냐, 은행 업종입니다. 지금 아직까지도 평균 PBR이 0.6배 정도거든요. 최근에 이제 신한지주가 일부 블록딜을 돌면서 좀 가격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저희 역시 이 기회를 통해서 은행업종의 top pick인 하나금융지주 비중 확대하셔도 무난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단기 급등에 따른 좀 가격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요. 반도체 업종 대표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SK 하이닉스 매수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 방금 말씀해 주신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월요일에 또 톱10 포트폴리오에 올라간 걸로 알고 있는데, 하지만 또 같은 기간에 외국계 증권사에서 매도 리포트를 내지 않았습니까? 물론 고점에 대한 조정도 있겠지만 이 매도 리포트의 영향도 많이 받아서 어제 비교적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요. SK 하이닉스에 대해서는 이러한 점 우려할 필요는 없을까요?
예, 좀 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만, 이게 자라보고 놀란 것은 뚜껑 보고 놀란다는 표현을 좀 쓰고 싶습니다. 제가 모건스탠리의 보고서 원문을 다 꼼꼼히 뜯어봤습니다. 뜯어봤는데요. 기본적으로 투자자분들이 이제 아셔야 될 게, 모건스탠리가 하이닉스에 대한 개별 종목에 대한 매도 의견을 낸 게 아니고, 모건스탠리에서 한국 코스피 시장 전체에 대한 이제 매수 전략 의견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 안에 이제 추천 종목과 일부 매도했으면 좋겠는 종목 몇 가지 이제 종목에 대한 간단한 코멘트들이 들어있는데, 거기에 이제 SK 하이닉스가 포함이 돼 있었던 거거든요. 이 부분이 좀 와전이 된 것 같고, 내용을 좀 뜯어보면 모건스탠리는 올 초에 하이닉스에 대해서 28,000원 목표 주가를 아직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가는 지금 33,000원대까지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자기들의 목표 주가를 넘어선 거죠. 추가적인 어떤 in-depth한 리포트를 내면서 TP 조정을 한 게 아니고 그냥 기존 view를 가지고서 목표 주가를 넘어섰기 때문에 셀을 제시한다라는 이제 단순 코멘트입니다. 사실 이게 우리가 외국계 증권사에서 셀 리포트가 나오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데, 이번 케이스에는 좀 너무 좀 약간 다소 좀 과잉 반응이 있었다는 게 저희들의 판단이고요. 지금 디램 시장에서 보면은 디램 재고가 2분기 말 대비해서 절반 수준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건스탠리에서는 디램 가격이 좀 하락하지 않겠냐고 예상을 하고 있지만, 지금 디램 현물 가격이 고정거래 가격 대비 20% 이상 높은 상황으로 지금 형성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4분기에도 디램 가격은 지금보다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저희는 TP 44,000원 buy 의견을 제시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모건 스탠리의 리포트가 SK 하이닉스가 뭐 업황이 안 좋아진다라든지 실적이 뭐 악화된다 이런 측면에서 내놓은 리포트가 아니라 단순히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기 때문에 매도를 하자 이런 류의 리포트였기 때문에 우리가 크게 신경을 써도 쓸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이셨는데요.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또 중장기적으로 관심 가질 수 있는 종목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아까 단기적으로는 이제 지금의 주도주, 조정받고 있는 주도주를 좀 현대글로비스, 하나금융, SK 하이닉스 같은 종목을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장기적으로 관심을 가지셔야 될 종목들은 조금 컨셉이 이제 틀릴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미국의 테이퍼링, 양적 완화 축소 시점이 상당 기간 늦어진다라고 봤을 때는 달러 약세로 갈 가능성이 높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원화 강세가 이제 진행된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대표적으로는 CJ제일제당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J제일제당은 뭐 그룹의 불확실성이 아직 완전히 해소된 건 아닙니다만 일단 본업만 봤을 때는 원화 강세의 대표 수혜주이기도 하고 또 곡물 가격이 지금 급락하고 있는데 동반 수혜주입니다. 그래서 CJ제일제당을 장기 유망 종목으로 추천드리고요. 롯데하이마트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주택 경기가 일부 회복이 되면서 이사 수요가 굉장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사를 하게 되면 뭐 여러 가지 가전제품에 대한 어떤 교체 이런 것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거든요. 최근 몇 년 동안 주택 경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이사 역시 감소했던 상황에서 이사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게 되면 가전제품에 대한 그 이연 수요가 꾸준하게 증가할 것이다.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롯데하이마트 역시 좀 중장기적으로 주목해야 될 종목으로 제시를 해드립니다.
네, 단기적으로 또 장기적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만한 종목들에 대한 도움 말씀 들어봤습니다. 삼성증권 투자정보팀의 이남룡 연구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